좀 올라왔어?
응, 호박 하나 잘랐네.
엄마 가자.
맹꽁이 소리 난다.
맹꽁이 소리나?
응.
맹꽁 맹꽁 맹꽁.
다시 한번 당신과 보낼 수 있다면
가사를 봐야 돼서. 자기 그 녹음하면 내가 부를 수 있나?
이 모든
야, 부를.
김치
김치
스마일.
마이 와.
망고 하던 거 해. 왜 갑자기 멈췄어? 응?
자기가 움직이가 그래. 또 저 줄리 간다. 씨.
아닌 척 하는 거야? 아잉.
그렇다니까, 씨.
마지막 수박 하나. 이게 뭐?
토란.
토란?
응.
와, 토란 됐다 크다.
예쁘지?
양산 같아요. 따뜻해요. 햇빛 가려져.
양배추잖아.
양배추 거기다 하나 심을까?
응. 모종 쇼핑할 때가 제일 재밌지?
<laughs> 이제 나도 좋아.
<laughs> 와, 이거 안 팔려서 그냥 이렇게 해놨나 보다.
야, 고추도 그냥 있네.
이건 적채고. 맞네.
상추도 많네.
무도 모종으로 파네? 무도 이렇게 되나? 루꼴라. 우리는 무 씨 뿌렸어요.
우리가 산 황금 배추 이거야.
일단 저기 보고.
아, 불암사모. 불암사모. 우리 한 게 불암사모야. 맞아, 우리 불암사모로 한다 그랬어.
시작된 쇼핑. 아, 이런 모종 살 때가 제일 신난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아.
아싸, 진짜. 이게 가시오이구나. 저건 싱싱한 보이는데?
자, 우리 오늘 또 쇼핑하고 갑니다. 쇼핑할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이 사다 날랐는지 몰라.
자기야. 이거. 자기야.
응?
가시오이도 두 개 사자. 사지 마.
응, 아니야, 됐어.
됐어?
응.
청오이로 그냥 해?
응, 청오이나 가시오이랑 뭐 똑같아.
한 100개씩 만들자.
두 개만 더 사? 1,000원어치?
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가는 영상 여러 번 찍었는데 다 어디로 간 거야?
한 번도 안 올렸어. 한 번도 안 올렸어.
<laughs> 그지?
우리의 영상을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들이.
뭘 기다려.
1만 유튜버야.
커피 한 잔 사들고 농사 지으러 갑시다.
다 똑같이 놓고.
고고!
<laughs> 어이구.
자, 오늘의 각오 한마디.
늘 열심히 화이팅.
화이팅! 아이고 이뻐라. 제발. 어쩜 저렇게 얌전하게 있냐? 안녕. <laughs> 귀요미. 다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분은 쪽파 심고 있나봐요. <laughs> 이제 가을 농사 시작됐나봐. 다들 밭에 다들 나왔네. 날이 선선하니까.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안 나오다가, 그지? 우리는 여기 배추 드문드문 빠진 곳 채우고 상추 심고 오이 심고 할 거예요.
잘 자랐어.
저기는 풀밭은 <laughs> 건드리기 싫어. 어우, 풀밭. 자, 시작해봅시다. 우와. 아이고.
이제 그만할게.
덮어놔, 여보. 잘 덮어놔.
아이고, 고생했어.
아, 잠깐 넘어질 뻔. 배추 살리려고, 씨.
그거 찍었어야 되는데.
아유,
<laughs> 살신성인.
죽을 뻔했어요, 씨.
<laughs> 고생했어요.
아, 가자고.
가자.
네.
우리 배추 잘 자라주세요.
잘 자랄 것 같아요.
여기는 상추 심었습니다. 잘 자라주세요. 예쁘다. <laughs> 노인네처럼 찍어.
노안이어서 그래, 노안이어서.
<laughs> 노인네 같아.
50 넘으면 5분이지.
아, 뭔 노인이야. <laughs> 귀여워.
이쁘다. <laughs>
응.
여기서 비춰지는 모습이 이뻐. 여기 백미러.
줄리는 무서워가지고 고개만 겨우 꺼내놓고. 아이, 이쁘다, 이 새끼들. 어머, 얘 봐.
아, 그래요?
노란 나비. 예쁘지?
노랑. <laughs> 된장 가져올까요?
노란
<laughs>
뭐? 여기는 괴산 맛집 대가짬뽕에 와 있습니다. 나는 차돌짬뽕, 당신은 대가짬뽕.
맛있겠다.
오랜만에 먹는다. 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역시 일단 먹고. 오, 역시 그지? 맛있다.
묻었어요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모기. 산신령 푸냥아빠.
나는 모기 없는데 왜 그래? 모기야, 모기야, 모기야.
산신령. <laughs>
아니, 나 크게 하려고 그래요. 나 더워서 그런가. 이 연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시원하게 하려고 더워서 그래, 더워.
이 금도끼. <laughs> 오, 어떡해.
예.
안 매워, 당신?
아, 몇 뒤집어서, 씨. 여기는 어디야? 산신령이야. 써더니. 이 싸발루시, 싸발루시.
목이.
아우, 매워.
앙상한 우리 토마토. 얘가 또 밑에서 내년에 또 자란다?
그런다며.